여러분 안녕하세요. 읽고 쓰고 찍고 홍대입니다. 오늘은 모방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광고가 있겠습니다. 초강달러 시대 돈의 흐름, 트레이드 워, 제가 쓴 책입니다. 훌륭한 책입니다. 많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비밤이 어싱 신발, 맨발 신발, barefoot shoes, 제가 만드는 신발입니다. 아주 훌륭한 신발입니다. 많이 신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광고 끝! 자, 요즘 제가 그냥 고민거리가 많이 생겼습니다. 그냥 뭐 장사하다 보니까 뭐 어째, 어쨌든 뭐 고민거리가 없는 날은 없겠지만은, 요즘 들어서 좀 괘씸한 일들, 그런 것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제가 만든 신발, 제가 만드는 신발에 대한 모방 제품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국내에서도 생기고 해외에서도 생기고, 특히 뭐, 어, 네이버나 쿠팡 같은 데서도 팔, 파는데, 중국에서 그럴듯하게 우리 거하고 비슷하게 만든 거를 파는 거죠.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져요. 그래서 근데 그냥 팔면 괜찮은데 이것의 문제점이 뭐냐면은 소비자 컴플레인이 저한테 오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분명히 비밤이라고 샀는데 왜 품질이 이러냐, 왜 어싱이 안 되느냐. 그러면 전 말씀드리죠. 이건 우리 신발이 아니다. 근데 그런 일들이 잦아졌어요. 그래서 쿠팡에도 항의하고 뭐 막 그랬는데, 아, 이게 잘 개선이 안 돼요. 뭐 내가 만드는 신발 모방 제품이 자꾸 생긴다는 건 우리 신발이 어느 정도 시장에서는 알려졌다는 얘기이긴 하죠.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그렇다고 저 제가 만드는 신발이 또 하늘 아래서 완전히 새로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특허법으로 또는 디자인법으로 제가 등록을 했지만 상대한테 고소하거나 항의하기도 참 어려워요. 이게 완전한 모방도 아니고 완전한, 아, 완전한 모방이면 분명하게 걸리죠. 근데 사람들은 딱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변리사들과 상의를 계속 하고 있는데 뾰족한 수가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모방은 기업이 성공한 타사의 제품, 서비스 또는 비즈니스 모델을 자신의 상황에 맞게 복제하거나 절, 어, 변형하는 전략입니다. 모방, 그러나 그 모방은 그 자체로 양면, 양면성을 갖고 있죠. 기업의 성공적인 성장을 견인하는 도구가 되는 동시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기업의 창의성과 약, 경쟁력, 그리고, 어, 신뢰성을 약화시키죠. 아, 저기는 짝퉁을 만드는 데야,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모방의, 모방의 부정적인 측면 중에 하나는 기업의 창의성과 독창성을 저하시키는 건데, 기업이 다른 기업의 성공을 그대로 따라하기에 급급하고 자체적인 혁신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들 기회를 잊어버려요. 그리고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근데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모방을 창조로 승화시키지 않으면은 장기적으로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시장에서 차별화를 어렵게 만들어요. 그리고 소비자들한테 특별한 가치를, 아, 저 회사 제품 뭔가 특별해 라고 하기보다는, 아, 저 회사 제품은 늘 남의 것을 복사해서 비슷하긴 한데 뭔가 틀려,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모방을 무조건적으로 따라하는 것, 그것은 원래의 가치를 나쁘게 하고 그리고 진정한 성과를 이룰 수가 없죠. 기업이 단순하게 모방에 의존하는 동안 독자적인 혁신, 독자적인 혁신 능력, 그거를 만들지 못한다면 결국 시장에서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없죠. 그리고 모방은 법적 문제를 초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아, 저희는 쿠팡에다 꾸준히 항의를 하고 있고 네이버에도 꾸준히 항의를 하고 하면서, 그리고 국내에서 모방한 업체들 지금 어떻게 할까 고민 중입니다. 어떻게든 한 번쯤은 어, 뭔가를 만들어야 되기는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른 기업의 지적 재산권에 대한 어, 경고를 할 예정입니다. 어, 법적으로든 아니면은 어, 뭐야 인터넷으로든. 그래서 모방은 단순하게 위험을 줄이는 전략이 아니라 잘못된 방향으로 전략했을 때 그 기업의 생존을 좌우할 수도 있죠. 어, 저도 이제 그러한, 그러기에는 좀 서로 이제 그 뭐라 할까, 아는 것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근데 돌이켜보면 또 모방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방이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 그걸 생각하면 모방은 전략적으로 활용할 때 기업의 성장을 견인하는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어요. 가장 큰 장점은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새로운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혁신은 높은 실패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불확실해요. 하지만 모방은 다른 사람이 이미 해본 것을 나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패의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죠. 그래서 뭐 기업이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는 안전한 전략이 될 수도 있어요.
조지 버나드 쇼는 Imitation is the sincere form of learning. 모방은 배움의 새로운 확실한 방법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이 말은 모방을 학습 기회로 보는 그런 관점이죠. 기업이 모방을 통해서 시장의 성공 요인을 이해하고 이것을 바, 뭐, 학습 기회로 이를 바탕으로 자신만의 혁신을 이루어 나, 나간다면 빠른 시장 진입이 가능하죠. 그래서 선두주자를 모방하는 사례가 많은 것도 그 이유, 그런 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빠르게 모방하면서 자체적인 혁신을 할 때 그러한 경우가 많죠. 스마트폰, 특히 어, 스마트폰 회사들에서 그런 경우가 많이 보이죠. 아이폰, 그리고 삼성, 뭐 그런 케이스들이 그런 경우죠. 삼성 같은 경우는 이젠 더 이상 모방할 상대가 없으니까 스스로 창조를 해가는 그러한 회사가 된 거죠. 결국 모방은 양날의 검이에요. 양날의 검이에요. 칼이에요. 단순히 다른 기업의 성공을 따라하기만 하면 창의성과 창, 어, 차별성을 잊고 잃어버리게 되고, 이를 학습의 도구로 사용한다면 리스크를 줄이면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전략이 되죠. 그래서 피카는 To copy is others necessary, but to copy oneself is pathetic. 그러니까 모방이 성장과 학습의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서는 자기의 고유한 아이덴티티, 어떤 그 개성과 혁신을 발전시켜야 된다는 거죠. 기업이 모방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성공 가능한 어, 아, 지속적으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모방을 단순한 복제가 아닌 혁신의 시작점으로 재활용해야 된다는 거죠. 뭐냐면 기왕에 모방했던 제, 제품을 자기 나름대로 재해석하고 개선하는 그러한 능력이 중요하고 그걸 실행해야 되죠. 다른 기업의 성공을 모방하면서도 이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개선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모방은 기업의 독자적인 경쟁력을 강화하고 장기적인 성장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모방은 성공의 도구이자 위협이 될 수 있죠. 기업은 모방을 통해서 리스크를 줄이고 혁신을 통해서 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방은 학습과 성장의 어떤 그런 과정이고, 이를 통해서 자기의 고유한 가치, 아이덴티티, 아, 이 제품은 어떤 회사야, 비밤이 어싱, 어싱 신발은 비밤이야, 발볼 넓은 신발은 비밤이야, 밑창 삼 밀리미터 신발은 비밤이야. 그러니까 비바미는 밑창 삼 밀리미터의 아, 뭐라 그러죠? 혁신적인 신발, 아, barefoot shoes가 비밤이인데 그 중에서 어싱 신발도 있어. 어싱 신, 어, 밑창 삼 밀리미터의 어싱 신발은 비밤이야. 뭐 이렇게 소비자들한테 각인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른 신발들은 그냥 짝퉁이야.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하늘 아래 완전히 새로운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을 남의 것을 그대로 모방한다면은 모방이고 짝퉁 회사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 아래 완전히 새로운 것이 없다. 그렇지만은 적어도 늘 그 안에서 세상에 수만 가지가 있지만 그 안에서 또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러한 여지가 항상 있다. 그 여지가 항상 있는데 그걸 완전히 무시하고 완전히 카피만 한다. 이거는 나쁜 놈이죠. 나의 새로움도 결국은 언젠가 모방되겠죠. 그리고 나도 남의 것을 모방했어요. 그리고 그 내 것으로 해석해서 새로운 걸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남들이 나의 모방, 내 것을 모방할 때 저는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다른 이의 모방을 위해서는 내가 더 빠르게 현재의 것을 더 비틀고 더해서 다르게 만들기를 지속하는 수밖에 없겠죠. 이래서 장사가 쉽지 않아요. 늘 새로워야 되고 늘 소비자들의, 아이고 이거를 안 했구나, 흥분해서. 그러니까, 아, 모방은 부정적인 면도 있고 긍정적인 면도 있고, 그리고 이제 결론을 얘기하는 겁니다. 결국 다른 이의 모방을 이기기 위해서는 내가 더 빠르게 현재의 것을 비틀고 더하고, 그래서 지속적으로 남들보다 앞서 나가야 되는 것이죠. 그럼 근데 그게 가능해?
가능하더라고요. 어떻게? 내가 꾸준히 공부하는 한 하늘 아래 새, 완전히 새, 새로운 것은 없지만 완전히 다른 것도 없다. 그 안에서 내가 나만의 틀을 만들고 나만의 새로움을 만들고 했을 때, 아, 요러한 것들은 비밤이야. 비, 맨발 신발은 비밤이야. 삼 밀리미터의 맨발 신발은 비밤이야. 삼 밀리미터의, 어, 발보 넓은 맨발 신발은 비밤이야. 이러한 인식들이 소비자들한테 바뀌는 한 우리 신발은 늘 새롭다는 걸 인정받을 수 있겠죠. 예, 오늘은 모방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모방을 통해서 창조하기 위한 그 과정, 늘 제가 공부하는 책, 공부하는 것, 그 결과물이 곧 나옵니다. 뭐예요? 맨발 걷기 사회학 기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